자, 우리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스케줄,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 첫 번째 스케줄인데요. 어, 우리 그 저희 혈맹 혈, 혈원 형님이에요. 혈원 형님이신데 <clears throat> 골무 스케줄을 맡겨줬어요. 골무 스케줄을 맡겨주셨는데 골무를 총 사십 개를 가져오셨대요. 사십 개로 칠 골무 도전이야. 칠 골무 도전할만하지. 사십 개면은 한번 제가 사십 개로 또 여러 번 뛰어봤으니까. 골무 삼십구 개 했다 육 골무 하나 있으니까 사십 개예요. 자, 사짜리를 일단 쭉 발라가지고 오짜리를 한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만들어 놓고 육짜리 한 네다섯 개, 네다섯 개를 만든다는 가정하에, 어, 칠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운이 좋다면 팔을 또 도전해보지 않겠습니까? 좀 사짜리에서 오짜리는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빠르게 빠르게 가야죠. 자, 한 열, 열 한 세 개에서 열다섯 개는 차야 돼요. 자, 골무가 잘 떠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오늘 오 돌장 각인 축 발랐는데 칠 떴어요. 너무너무 축하한다. 왜냐면 제가 가지고 싶은 템이에요. 칠 돌장하고 칠 완부. 이거는 제가 갖고 싶은 템 중에 하나죠. 자, 두 개, 세 개 날랐나요? 벌써. 세 개 나르고 하나 떴는데 뭐 괜찮습니다. 세 개 중에 하나만 떠주면 돼. 어, 세 개 나르고 하나 뜨면은 뭐 나쁘진 않아요. 어, 이, 이 패턴으로만 간다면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는 충분히 찹니다. 어, 잘 뜨고 있네요. 어, 잘 뜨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어, 쭉쭉 한번 띄워볼게요. 좋습니다. 뭐야 이거? 야, 골무 잘 뜨고 있는데? 사고 칠 것 같은데 오늘? 간만에 사고 한번 칩시다. 쭉쭉 갑니다. 재수없게 팔 골무 뜨는 거 아님? 칠을 원했는데 팔이 뜨는 기적 보는 거임? 그게 왜 재수없냐 임마. 잘 되면 좋은 거지. 왜 그게 재수없습니까? 적당히 하세요. 야, 칠 노렸다가 팔 되면 얼마나 개이득이야. 그게 왜 재수없는 거냐. 범짱아 시원하게 날려버려라. 야, 티카노하고 미안한데 니거, 니거 계정비호 나한테 있다. 들어가서 그냥 문대버린다 니거. 닥쳐라. 자, 아 뭐야 이거 또 나, 뜨다가 잘 뜨다가 또 다 날라가 버린다. 이러면 안 된다. 힘 받아서 쭉쭉 뜹시다. 그렇죠. 야, 소나기가 없는 계정이다. 소나기가 없는 계정이 좀 괜찮아. 계정에 좀 소나기가 붙어버리잖아요. 그럼 조금 힘듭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소나기가 없잖아. 이러면은 뭐 바를만 해요. 좋습니다. 잘 좀 뜹시다. 어, 벌써 사, 열 개를 발랐네요. 열 개 중에 한 다섯 개 떴으니까 지금 개이득이네. 열 개 중에 다섯 개 떴어요. 열 개 날라가, 아, 열 개 중에 아니지. 열 개 날라가고 다섯 개 떴으니까 상당히 괜찮은 편이야. 딱 삼분의 일. 활도 질러주세요. 조용해라. 야, 너희들 왜 그러냐, 임마. 너희들 좀 적당히 해라.
응원 좀 해줘라, 우리 본주님. 어, 골무 칠 골무 오늘 만들어 놓게. 골무를 졸업하면은, 골무를 좀 졸업하면 좀 개 이득이잖아. 골무를 빨리 졸업해놓고 나중에 감각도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본주님이 제 방송 애청자라는 게 보여. 장비 맞추는 방법을 또 알고 있잖아, 이렇게. 야, 근데 뭐냐 이거. 갑자기 연타로 다 날아가네. 어이가 없네. 연타로 다 날아가네. 뭐 이래. 야, 뭐야 이거. 리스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 개빡치네. 범쨩 화이팅 칠 뜨자. 아이, 고맙습니다, 우리 반도체 형님. 리스 한번 할게요. 돌았네요. 음, 음. 아이, 솔빈이 어서와. 우리 재수씨야. 제, 제 이제 그 알친구 있잖아. 어, 알친구. 알친구, 어, 여자친구. 우리 재수씨예요. 솔빈이 어서와. 반가워. 잘 지내고 있습니까? 어서 들어오십시오. 칠 만들어 봅시다. 칠이면 어렵습니까? 입이 방정인 듯 네 얼굴이 방정이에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뛰어야 됩니다. 개무야 형님. 저 형님도 오랫동안 제 방송을 봐주신 분이에요. 오랫동안. 방송 초창기 때부터 봤죠. 초창기 때부터. 자, 리스 해도 안 뜨면 어떡하냐? 어, 좀 뜨자. 야, 열 개도 아직 안 떴는데 이제 떠야 된다. 아직 열 개도 안 떴어요. 야, 십 연펑인데 이거? 뭐 이래? 아이, 아이, 걔 돌았네 이거. 뭔 십 연펑이냐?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오짜리가, 야, 십 연펑 가까이 하고, 그러니까 구 연펑 후에 오가 붙네요. 어차피 뜰 거임 초조해하지 말고. 아, 이제, 이제 붙기 시작하네. 방금 소나기 한번 지나갔습니다. 소나기 한번 지나갔으니까, 이제 좀, 어, 뜨겠죠. 연놈까지 떠주면, 그렇죠. 이렇게 떠주면 되지. 자, 이렇게 되면 오짜리가 네 개, 네 개, 다섯 개, 여기 또, 어, 세 개, 여덟 개, 아직 많이 남았네. 아직 더 띄워야 돼. 좋아요. 세 개를 연달아 띄우고, 어, 또 가봅시다. 좋습니다. 범쨩 방송 시청자 적을 때부터 온 듯, 지금도 적어. 지금도 적은데 방송 초창기 때부터 왔지. 내가 뭐 방송이 커졌습니까? 항상 규모는 똑같았지. 딱 정해진 그거에서, 어, 그거 하는 거지. 야, 보험이 너 후드려 맞는다. 건들지 마라. 좋습니다. 오짜리가 열 개도 안 되면 안 돼요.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는 나왔어야 되는데 아까 그 소나기 한 두 번 받아버리니까 좀 빡치네요. 아, 이러면 안 돼. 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뭐야, 일곱 개야? 내가 오짜리 날렸냐?
오짜리 안 날렸잖아. 왜 일곱 개밖에 없어? 더 떠야 되는데. 화이팅하고 응원하시네. 감사합니다, 우리 혈원 형님들. 열 개, 세 개는 더 떠야 되고. 어, 복잡하다. 개수가 좀 부족하다. 인분이 어서와라. 반갑다. 인분이 어서오세요. 호호. 야, 인분 왔으니까 응원 좀 해라. 응. 이거 손들어 형님 거야, 손들어 형님 거. 다 날라간다, 근데. 골무가 이렇게 안 뜨냐. 하얀 템인데, 걔 극혐처럼 안 뜨네요. 걔 극혐처럼 안 떠. 어라. 저 왜요? 양심 있으면 왜요란 말을 안 하겠지, 개자스가. 아니, 내가 다 보고 있어요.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습니다. 후드려 맞는다. 범장님 실례지만 완반 시세가 궁금해서 알 수 있을까? 그건 시세를 제가 모르겠네요. 완반이 어, 팔린다면은 기백보다 기백의 절반 가격 되지 않을까요? 어, 완반 쓰는 기백 쓰고 말죠. 음, 스턴 내성까지 있기 때문에. 완반은 그렇게 막 찾아 쓰는 템은 아닐 것 같아요. 몇 원펑이야? 기백은 스턴 내성까지 붙어있거든. 야, 이 형님 거 이거 문제 있다. 육짜리 한 네 개는 붙어야 이제 칠을 도전하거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자, 오짜리는 그래도 빠르게 빠르게 좀 진행을 했어요. 삼십구 개에서. 아, 손들어 형님 칠십칠 개.
뭐여 이게 손들어 아이아이오아이아이님 칠십칠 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어, 칠들하고 칠십칠 개 선물 감사합니다.
칠 가즈아.
코, 코리안 특급 형님도 칠들하고 또 일곱 개.
뭐여 이게 코리안 특급님 일곱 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고마워. 오가 여덟 개로 끝나나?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오호. 야, 이거 오 여덟 개는 뭐냐? 개극혐이네. 엘름 팔십 개 한 번에 질러서 팔 두 개 뜬 저도 백 개 질러가지고 네 개 떴어요, 팔이. 백 개 질러서 팔이 네 개 떴는데 구가 안 떴죠. 와, 여덟 개 개극혐이다. 야, 이러면 확률이 너무 심각한데? 삼십구. 삼십구 나누기 육이면, 어, 나누기 팔이면 몇이냐? 어, 계산, 죄송합니다. 계산기 한번 하고 갈게요. 어, 삼분의 일은 떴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심각하다. 삼십구 나누기 팔은, 이게, 이게 아닌가? 어떻게 계산해야 되지? 삼십구 개에서 여덟 개가 나왔으면은, 어, 일단 그래요. 자, 제가 수학이 약합니다. 미안합니다. 괜찮아. 자, 오짜리가 여덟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육을 좀 만들어 봅시다. 육짜리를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만들어서, 그러게 칠까지 한번 가봅시다. 칠 하나만 나오면 돼. 결과가 중요해. 갑시다. 육짜리를 좀 만들어 놓고. 범장과 기백은 누가 줘? 용계 큰 몹들. 용계에서 거대 코카, 뭐 거대 애들 있잖아. 걔네들 좀. 갑시다. 다 나른다. 조용히 하세요. 떠야지. 네 얼굴이 나릅니다. 조용히 하세요. 육짜리 세 개만 뜨자.
자, 첫 탄은 날랐기 때문에, 어, 두 번째 탄은 좀 떠줘야 되는데, 와, 개 역같다. 자, 제일이 부족할 줄 알았거든요. 제일이 차고 넘치네요. 개 역같네요. 형님, 그, 죄송한데요. 뭐, 다이아 남으면, 아니, 아니. 제일 부족하면 다이아로 살아 했는데, 제일 남네요. 많이 남네요. 어이가 없습니다. 갑시다. 육 붙어줘라. 그렇죠. 자, 일단 육짜리 하나가 확보가 됐고, 어, 두 개 정도 더 확보해가지고 칠까지 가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두 개만 더 띄워봅시다. 두 개만 더. 그래서 칠. 그냥 목표 하나만 나오면 돼. 목표치 하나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목표치 하나. 칠 골무 하나만 뽑아보자. 갑시다. 연타로 가자. 그렇지. 이게 연타 아니겠습니까? 제 맛이죠. 이 맛에 러쉬를 하는 겁니다. 이 맛에. 바로 하나 나르고 두 개 떠줬어요. 상당히 좋아요. 지금 오늘 칠 갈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아요. 좋습니다. 자, 육짜리가 과연 몇 개나 뜰런지. 오가 많이 안 떴으니까 육이 많이 떴는데. 갑시다. 하나 더 뜨자. 아, 너무 욕심부렸어. 욕심부리지 마라. 정신 차리고 범짱. 자, 육 두 개. 어, 하나 더 어, 띄워가지고. 딱 세 개만 노리게, 우리가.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 딱 세 개만 노려서 칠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하! 어서와요. 하. 반갑습니다. 가자, 뜨자. 육 갑니다. 좋아. 자, 괜찮아요. 아직 육 두 개 있고 오 세 개 있는데 여기서 하나는 붙어줘야 되는데. 자, 꼬리 한번 조져봅시다. 꼬리 한번 조져봅시다. 육 하나만 더 붙자. 가자. 육 넘으러 갑시다. 아, 육 세 개는 돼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기존에 착용한 것까지 하고 네 개로 이렇게 바르는 거거든요. 아하, 하나만 더 떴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딱 하나만 더 뜹시다. 갑니다. 뜨자. 그렇죠. 육이 딱 세 개 정도 나올 거라고 했잖아. 세 개 정도, 어, 딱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육 세 개, 어, 오 하나. 그 다음에 기존에 착용하고 있던 육 골무도 있어요. 칠 골무는 어, 이 정도면 뭐 뜨지 않을까요? 음, 상당히 개수. 야, 제일 부족할 것 같다. 아, 제일 부족하진 않겠네요. 미안합니다. 요거는 뭐 떠도 되고, 날라도 나쁘진 않고. 가봅시다. 야, 오늘 이거 칠 나왔다, 이 정도면. 야, 무슨 여덟 개에서 오짜리가 여덟 개밖에 안 떠가지고 좌절했는데 육짜리 네 개를 채우네. 꾸역꾸역. 클래스 오 줬습니다. 자, 그러면 기존에 착용하고 있는 것까지 해제를 하고. 야, 퀵뷰 한번 들어갈까요, 우리 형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퀵뷰 한번 들어갑니까? 이거면 칠 가지. 이거면 칠 가죠. 오늘 퀵뷰도 마음껏 뿌립시다. 퀵뷰 각 보이십니까, 형님들? 시청자 이백 분 넘나요? 어, 백오십 분이네요. 백오십 분이면 뭐, 어, 바, 감흥이 없기 때문에, 감흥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갈게요. 대가리부터 해가지고 하나하나 가겠습니다. 대가리 깔끔하게 칠 확보해놓고 그렇게 가봅시다. 하, 깔끔하게 칠골 만들어놓고 그 다음 걸로 넘어갑시다. 갑니다. 아, 우리 필리핀 사랑형님 칠더라고 일곱, 어, 칠칠칠칠칠 응원 고마워요. 한 큐에 뛰어버렸는데? 어, 팔골무 가겠는데? 야, 이거 팔골무 그냥 가겠는데? 한 방에 뛰어버렸잖아. 이게 대가리 아니겠습니까? 한 방에 칠골무를 만들고 가네요. 아, 이러니까 대가리 대가리 하는 거죠. 자, 깨끗한 채팅창 팔골무 뜨라고 팔십팔 개 선물 검사, 감사합니다.
뭐여 이게 깨끗한 채팅창님 팔십팔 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팔골무 띄우자고 또 팔십팔 개. 어, 감사합니다. 팔골무 어렵겠습니까? 칠골무가 두 개만 더 추가가 되면 팔골무도 뜰 수 있지. 두 개만 더 뜬다면은 팔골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봅시다. 사십 개 괜히 준비했네. 아, 형님 뭐 잘했어. 갑시다. 어, 이것까지 노렸으면 좀 약간 사기였고, 어, 칠짜리를 그럼 한두 개만 더 노려보자. 한두 개만. 한두 개만 더 노려가지고, 어, 팔골무까지 또 가보자고. 어렵잖아. 어렵잖아. 괜찮아, 괜찮아. 두 개 날랐거든. 일단은 목표치는 하, 달성을 했으니까 아직까지 괜찮고, 오늘 이 형님 거 문장하고 반지까지 그냥 대박 내보자. 바-, 문장하고 반지까지 한번 대박 내봅시다. 제일이 여덟 장 남았거든. 오 왼 남아있는데 오른쪽으로 그냥 가겠습니다. 갑시다. 범장형 천이백 다이아 오 쌍용판 가능한가요? 니가, 어, 니가, 어, 타임머신을 타고 유치원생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내가 띄워줄게. 그 말이냐 막걸리냐. 천이백 다이아로 오 쌍용판 어떻게 띄우냐. 어? 천이백 다이아로 오 쌍용만 띄우면 다 오 쌍용만 들, 들고 있지. 천이백 다이아 얼마 하지도 않는데. 말도 안 돼. 만 이천 다이아로도 안 돼요. 만 이천 다이아로도 안 되고 최소 이만 다이아 이상은 준비를 해야 오용반을 노려볼 수가 있어요. 무슨 천이백 다이아냐. 정신 좀 차려라. 갑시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타이밍에 본주님께, 아, 아, 우리 설탕 개미 형님이 제대로 아시네요. 어, 본주님께 한번 물어봐야죠. 본주님, 우리 손들어 아이아이오아이아이 형님, 어, 팔 골무 쓰시렵니까? 아니면은 무과금으로 돌아가시렵니까? 팔짜리 쓸게요. 알겠습니다. 팔짜리 한번 가보기. 닥치세요. 본주 아니잖아요. 닥치세요. 갱 칠 쓸게요. 알겠습니다. 형님 쫄보셨네요. 이거 떴어요, 이번에. 야, 이번에 뜰 타이밍인데 본주님 너무 쫄았어요. 뭘 그렇게 쪼십니까? 이거 바, 바로 뜨지. 너무너무 아쉽네요. 팔골무 쓸 수 있는 기회였는데. 자, 바로 깔끔하게 확인하겠습니다. 나쁜 사람들인데 그 나쁜 사람들 중에 한 명이 같은 혈원이에요. 어이가 없죠. 같은 혈원이 팔 쓸게요. 이러고 있네요. 어이가 없습니다. 갑니다.
뭐여 이게 깨끗한 채팅창님 일곱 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아, 우리 본주님 제대로 선택 잘했어. 어, 칠골무. 어, 괜히 사십 개를 준비하셨네요. 어, 그냥 칠골무 쓰는 거였는데. 일단은 골무는, 골무는 총 사십 개, 삼십구 개로 오 골무가 여덟 개 떴어. 오 골무 여덟 개에서 육 골무가 네 개 떴죠. 그럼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까지 해가지고 골, 육 골무 다섯 개로 칠을 도전해가지고 첫 타. 끼고 있던 거 첫 타에서 육, 칠 골무를 띄우고 나머지 육 골무 네 개는 날라갔다. 그래도 본주님이 원했던 칠 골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대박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바로 여기서, 음, 일 차로 금의 환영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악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